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도구 중 하나인 나무젓가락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나무젓가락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이 작은 도구가 잘못된 사용 방법으로 인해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나무젓가락은 저렴하고 일회용으로도 많이 사용되며 우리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품이 되었죠. 하지만 이 흔한 나무젓가락이 우리 몸에 독소를 축적시켜 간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사실을 들어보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나무젓가락 사용에 숨겨진 위험성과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건강 문제들에 대해 깊이 알아보고 이 문제를 예방하기 위한 해결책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우선 나무젓가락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부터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무젓가락은 값싸게 대량 생산되며 이 과정에서 표백제나 방부제와 같은 화학 물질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이러한 화학 물질이 우리 식탁에 오르는 젓가락에 남아있을 가능성을 크게 생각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2014년 중국 푸단대학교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일부 저품질 나무젓가락은 이들 화학 물질이 제대로 제거되지 않은 채 유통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포름알데히드가 나무젓가락에서 검출되었으며 이는 인체에 매우 해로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포름알데히드는 건축 자재와 일부 가정용품에서도 발견되는 화학 물질로 세계보건기구에 의해 1급 발암물질로 분류되었습니다. 포름알데히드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특히 간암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왜냐하면 이 물질이 몸에 들어오면 간에서 대사되면서 독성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간암이 얼마나 위험한 질병인지 알고 있죠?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고 치료도 어렵습니다. 또한 2017년에 발표된 또 다른 연구에서는 저품질 나무젓가락에서 불완전하게 제거된 화학 물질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젓가락에서 식품으로 유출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화학 물질은 장기적인 섭취 시 인체에 해로울 수 있으며 특히 소화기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매일 사용하는 젓가락이 이러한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는 사실, 참으로 충격적이죠. 이쯤 되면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나무젓가락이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잠재적인 건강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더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나무젓가락의 또 다른 큰 위험 요소는 바로 오래된 젓가락입니다. 나무는 다공성 재질이기 때문에 사용 후 제대로 건조되지 않으면 습기를 머금고 쉽게 곰팡이가 자라게 됩니다. 이런 곰팡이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아시아 지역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나무젓가락에 자라나는 곰팡이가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소를 생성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아플라톡신은 간암을 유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발암물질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독소는 식품 곰팡이에서 발생하며 특히 곡류나 견과류, 그리고 이제는 나무젓가락에서도 발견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아플라톡신이 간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곰팡이가 핀 음식을 지속적으로 섭취할 경우 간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으며 결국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그 위험이 더욱 커지죠. 또한 오래된 나무젓가락은 사용 중 작은 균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균열에 음식물 잔여물이 끼거나 곰팡이가 쉽게 자라나게 되며 이를 다시 사용하게 되면 우리가 그 독소를 섭취하게 됩니다. 우리 몸속에 이러한 독소가 축적되면 면역 시스템이 무너지고 결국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평소에 간과했던 나무젓가락 사용이 얼마나 위험한지 새삼 깨닫게 되죠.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도 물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고품질에 인증된 나무젓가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2018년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인증된 고품질의 나무젓가락은 화학물질의 잔류 위험이 훨씬 적다고 합니다. 이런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며 장기적으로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나무젓가락을 주기적으로 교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젓가락이 마모되거나 표면에 균열이 생겼다면 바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모된 젓가락은 박테리아나 곰팡이가 자라기 쉽고 이로 인해 건강에 해로운 물질이 우리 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젓가락 사용 후에는 반드시 완전히 건조시켜 보관해야 합니다. 나무젓가락을 사용하는 가정에서는 젓가락을 세척한 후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충분히 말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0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위생적인 나무젓가락 관리가 곰팡이 발생을 최소화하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임이 입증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무젓가락 대신 대나무, 금속, 플라스틱 같은 비다공성 재질의 젓가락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들 재질은 곰팡이와 화학 물질의 잔류 위험이 적어 더 안전합니다. 대나무 젓가락은 나무의 자연스러운 항균 특성 덕분에 곰팡이 번식 위험이 적으며 금속 젓가락은 세척과 보관이 용이해 위생적입니다. 플라스틱 젓가락도 가볍고 저렴한 대안이 될 수 있지만 뜨거운 음식과의 접촉 시 화학 물질이 유출될 수 있으므로 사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대체재를 활용해 더 안전하고 건강한 식사 습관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정에서 사용하는 젓가락뿐만 아니라 외식할 때 사용하는 일회용 젓가락도 주의해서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품질의 일회용 젓가락을 사용하는지 확인하거나 재사용이 가능한 젓가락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오늘 집에 있는 나무젓가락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곰팡이가 피어 있거나 표면이 거칠다면 새로운 젓가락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품질의 나무젓가락을 선택하고 사용 후에는 철저히 세척하고 건조시키는 습관을 들이세요. 더 나아가 나무젓가락 대신 금속 젓가락이나 대나무 젓가락과 같은 대체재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환경을 보호하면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작은 주의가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더 건강한 식사 습관을 위해 오늘부터 안전하고 위생적인 젓가락을 선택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꾸준히 제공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알림 설정을 통해 새로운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